자, 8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8번 문제. 자, 완전 연소시켰습니다. 탄소를. 이산화탄소가 주어졌는데 필요한 산소량을 얼마냐? 자, 우리 이 열역학 문제인데, 그죠? 우리 화학에도 이제 이런 거 예전에 배웠죠. 자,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자, 탄소를 완전 연소시키면 탄소 우리 원자 한 개, 그 다음 물 분자, 산소 분자 하나 있어야 된다, 그죠? 그래야지 이산화탄소 분자가 이제 하나 됩니다. 자, 몰로 표현을 하면 탄소 1kmol, 그 다음에 산소 1kmol, CO2 1kmol 이렇게 이제 생성이 되고, 질량으로 치면 원자량인 12니까 12kg, 그 다음에 O2는 분자량이 32, 16 더하기 16이니까 32kg, CO2는 44kg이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문제에서 자, 탄소 2kg을 한 경우 이거를 6으로 나누면 2kg은 6 나누면 5.34, 그 다음에 CO2는 7.34kg이 나오죠. 자, 필요한 산소량은 5.34kg. 자, 4번이 정답이 되겠죠.